명상을 하는 목적만큼이나 그 종류도 다양하죠. 궁극의 깨달음을 위해 나아가는 길 위에서 명상은 어떤 의미일까요? 죽음의 문턱에서 깊은 명상을 통해 단 삼 개월 만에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명상에 대한 심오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레스터 레븐슨의 책 깨달음 그리고 지혜 이 권에 나오는 메시지 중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출판사는 정신세계사이며 옮긴이는 이균형님이네요. 평소보다 다소 긴 내용인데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가장 크고 가장 어려운 일은 마음을 내려놓는 겁니다. 마음은 오랜 과거로부터 쌓여온 쓰레기장이죠. 나는 한정된 이 몸이야. 나는 문제가 있어. 등등의 제약으로 가득 찬 생각의 쓰레기장인 겁니다. 모든 생각은 제약을 담고 있죠. 우리는 그것을 마음이라 불리는 것 속에다 쌓아놓게 됩니다. 마음은 이 모든 생각들을 다 더한 총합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마음을 제거할 수 있을까요? 마음을 고요히 잠재우면 됩니다. 마음을 고요히 잠재우고 나면 우리는 자신이 무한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발견할수록 우리는 마음이라 불리는 이 쓰레기장을 자각하고 그것을 더 많이 놓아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계속 놓아보내다 보면 마침내는 남아있는 마음을 한꺼번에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전까지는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하나하나 계속 물리쳐야 합니다. 생각이 올라오면 우리는 그것을 올라오는 족족 놓아보내고 놓아보내고 또 놓아보내서 마침내는 우리 자신인 참자아가 확연히 드러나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참자아가 우리를 장악하여 길의 끝까지 데려가죠. 가장 큰 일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겁니다. 그것은 곧 생각을 제거하는 것, 마음을 제거하는 것이죠. 명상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기 위해 필요한 단계입니다. 이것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이죠. 명상하세요. 명상하는 법을 배우고 명상 상태에서 풀어놓는 법을 배워보세요. 깊이 들어갈수록 한계 없는 본연의 희열을 캐내게 됩니다. 아무리 깊은 희열을 느껴도 언제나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죠. 지금보다 삼십 배 더 큰 희열을 느끼게 되더라도 그보다 더 큰 희열을 끝없이 추구해 갈 수 있습니다. 그 희열은 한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무한하니까요.
하지만 성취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힘, 명상하고 이완하여 언제든지 평화 속으로 빠져들 수 있는 능력입니다. 명상이란 의도적으로 생각하기입니다. 명상이란 마음을 신을 찾아가는 길 위에 올려놓는 것이죠. 명상이란 올바른 방향에서 답을 찾는 겁니다. 명상이란 올바른 방향으로 생각을 품고 다른 생각은 계속 떨어져 나가게 하여 마음이 한 생각에 오롯이 집중되게 하는 겁니다. 마음이 집중되면 답이 스스로 확연해지죠. 집중이란 잡념을 떨쳐내고 한 생각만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은 그의 의식을 고양시켜 성장해 나가도록 도와주게 되죠. 한 생각만을 붙들고 있을 수 있는 능력은 마음을 집중시켜 마음 속에 감춰진 비밀을 캐낼 수 있게 해줍니다. 명상으로 마음이 고요히 가라앉게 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명상으로 에고가 원하는 것을 놓아 보내버리는 것은 그보다 더 좋은 일이죠. 하지만 나는 무엇인가에 대해 명상하는 것이 적극적으로 길을 찾아가는 가장 좋은 명상법입니다. 명상은 나는 무엇인가, 신은 무엇인가, 나는 세상과 어떤 관계에 있나, 이 세상의 실체는 무엇인가, 무한이란 무엇인가, 지성이란 무엇인가, 이 세상은 어디에 있는가 등의 의문에 관한 명상이나 아니면 내가 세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세상이 있다와 같은 경구에 관한 명상이어야 합니다. 왜 그럴까 하고 의문을 품어보세요. 이런 경구 배후의 의미를 깨닫는데 힘써보세요. 완벽함이 있는 방향을 바라봄으로써 모든 것은 완벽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완벽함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죠. 완벽함은 우리가 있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나가 있는 곳 말이죠. 그러니 먼저 주의를 내면으로 돌려야 합니다. 의문을 제기하고 그 답이 올 때까지 그것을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마침내 답이 오면 당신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안다는 것을 알게 되죠. 나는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얻으려면 마음의 소음을, 곧 생각을 고요히 가라앉혀야만 합니다. 생각은 소음입니다. 생각은 제약의 관념인데 무수히 많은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끊임없이 우리를 폭격해 오고 있죠. 모든 것의 완벽함이 확연히 드러날 때까지 그 생각들을 계속해서 내려놓으세요. 이 모든 외부의 생각들은 우리가 관심을 두지 않으면 오지 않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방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말만 하고 있어서는 결코 그것을 터득할 수가 없죠. 말은 적을수록 좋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며 일을 통해 추구하는 모든 것은 명상과 함께하면 훨씬 더 잘 성취할 수 있습니다. 명상은 당신이 세상에서 일을 통해 추구하는 것을 더 빨리, 더 훌륭하게 성취시켜 줄 겁니다. 내면으로 들어가면 그것은 무한으로 들어서는 것이죠. 밖으로 나가면 그것은 한계 속으로 들어서는 겁니다. 주의를 내면으로 돌려보세요. 외부를 향한 주의는 낭비일 뿐입니다. 명상은 매우 어렵습니다. 자리 잡고 앉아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순간 생각들이 솟아올라오죠. 생각이 솟아올라오는 족족 그것을 쫓아내어 떨어져 나가게 해보세요. 좀 더 고요히 앉아 있을 수 있는 상태에 이를 때까지. 그러면 당신은 명상을 좋아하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참자의 깊은 경험을 맛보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명상을 좋아하기 시작하면 명상 수행의 큰 장애물이 제거된 겁니다. 하지만 명상이 환희로워지는 지점에 이를 때까지 결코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수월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될 테니까요. 명상은 홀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룹 명상은 초보자가 명상에 익숙해지게 하기 위한 것이죠. 명상은 실로 참 자아와의 교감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가라앉은 깊이만큼의 고요 속에서 당신은 참 자아를 만날 겁니다. 에고를 제거하는 방법은 마음이 워낙 고요해져서 자신의 본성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당신은 자신의 에고가 아님을 깨닫고 에고를 내려놓게 됩니다. 깊이 명상하면 당신은 깨달은 스승, 당신의 스승에게로 인도될 겁니다. 그저 명상에 들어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높은 곳으로부터의 도움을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도움이 찾아올 겁니다. 신과 구루는 우리를 끊임없이 돕고 있죠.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기만 하면 우리는 그들의 도움으로 의식이 고양되어 참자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명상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되는 지경에까지 가야만 하죠. 잠깐의 명상도 당신을 멀리까지 데려다 줄 수 있습니다. 깊이 집중된 명상이라면 더욱 그러하죠. 영적인 것은 영적인 눈으로만 식별됩니다. 영적 지혜는 낮은 곳으로 내려와 주지 않죠. 우리가 자신의 수준을 그 높이로 올려야만 하는 겁니다. 명상은 우리의 의식을 고양시켜 줍니다. 그러니 명상을 통해 의식을 고양시킴으로써 영적 지혜를 얻으세요. 명상은 멋진 겁니다. 활동하거나 수다를 떠는 중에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명상 중에는 일어나죠.
자신의 진정한 정체가 무엇인지를 깨우치고자 하는 열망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혀줍니다. 자신의 진정한 정체에 대한 궁금증이 세상과 육신에 대한 관심보다도 더 강렬해지면 그때 당신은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열망, 그것을 갈구하는 강렬한 열망이 그 열쇠이죠. 마음을 텅 비우는 명상법은 그릇된 겁니다. 마음은 텅 비울 수가 없죠. 명상은 나는 무엇인가 하는 의문의 답으로 가는 징검다리인 겁니다. 언젠가는 명상이 당신이 아는 가장 즐거운 일이 될 겁니다. 명상이 지속적인 일이 될 때까지 명상을 해보세요. 무엇을 하고 있든지 상관없이 마음의 배후에서 명상이 이어지게 될 때까지 말입니다. 그저 고요해지기를 추구하는 명상법이 있습니다. 수동적으로 그저 고요히 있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저 있는 방법이죠. 하염없이 그저 있기만 하는 것은 엄청나게 멋진 경험입니다. 그저 있는 느낌은 경이롭죠. 하지만 거기에서 멈추지는 마세요. 에고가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계속 에고를 내려놓아 보세요. 당신도 명상을 다른 어떤 것보다도 좋아하게 되는 시점에 이르게 될 겁니다. 자신의 진정한 자아로서 있게 되는 지점에 도달하면 그것이 좋아지기 때문이죠. 그것은 이전까지 당신이 바깥 세상에서, 아내에게서, 자식들에게서 느꼈던 그 어떤 기쁨보다도 더 큰 기쁨이 될 겁니다. 당신은 아내와 자식들을 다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으로 여기게 되죠. 그것을 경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기쁨은 직접적이고 늘 변함없이 지속될 겁니다. 의문에 대한 답은 절대 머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고요한 명상으로부터 언젠가 찾아오죠. 그것은 그저 당신 앞에 불쑥 나타날 겁니다. 너무나 단순하죠. 그래서 당신은 아하 하고 외치게 될 겁니다. 명상은 사색입니다. 하지만 하나의 생각만을 하는 사색이어서 다른 모든 생각은 떨어져 나가게 되죠. 어떤 한 가지 일에 강렬하게 관심이 꼽히면 다른 생각들은 떨어져 나가는 법입니다. 마음이 고요할수록 우리는 더욱 참자로 있게 됩니다. 외부적인 활동을 하고 있을 때도 명상이 늘 안정적으로 이어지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몸을 움직여 일하면서도 늘 잠자 속에 머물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참자아를 추구해온 성숙한 구도자는 나는 결코 매인 적이 없다. 나는 언제나 자유롭고 완벽했다는 깨달음에서 출발하여 그곳을 박차고 이륙하죠. 당신이 아닌 모습 말고 그냥 당신인 모습에 주목하세요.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하면 당신은 동시에 자신이 아닌 모습을 깨닫고 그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나는 이 몸이 아니다. 나는 이 마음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그것과 함께 머물러 보세요. 자신이 에고가 아님을 깨달으면 당신은 에고라는 커다란 덩어리를 놓아 보내고 있는 겁니다. 명상의 깊이가 에고를 얼마나 지워내는지를 좌우하죠. 명상의 깊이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명상을 오래 할 수 있게 될수록 명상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상태에 이르고 나면 자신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좋은 겁니다. 높이 올라갈수록 기분도 더 좋아지죠. 하지만 좋은 기분을 목표로 삼고 찾는다면 거기가 끝입니다. 성장이란 참자의 좋은 기분 속에 빠지는 것 이상의 무엇인 겁니다. 참자아가 아닌 것, 곧 에고를 내려놓는 것이 성장이죠. 명상을 즐기는 것은 하나의 단계인 겁니다. 거기에서 멈추지 말고 그 너머로 가보세요. 당신은 답을 얻어야만 합니다. 명상은 언제까지나 영원히 할 수도 있죠. 명상은 자체가 하나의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지팡이처럼 이용될 수도 있습니다. 목표는 깨달음을 얻는 것이죠. 온전한 깨달음을 얻으면 당신은 항상 명상 상태에 있게 됩니다. 사실 명상 상태야말로 본연의 상태인 거죠. 끊임없는 명상이란 신, 곧 참자의 끊임없는 상기를 말합니다. 명상은 처음에는 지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쉬워지죠. 그러다가 어느 날 당신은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우와, 멋진데? 이게 바로 내가 찾던 거야. 그러면 틈만 나면 명상을 하게 되죠. 이제 당신은 영적인 길에 제대로 들어선 겁니다. 명상의 길 끝에 이르면 당신은 웅대하고 찬연한 당신의 참자아를 발견하고 그 참자아로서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